또 명동무. 아, 드라켄 이거는 잘 풀리거나 망하거나 둘 중 하나임. 트럭을 안 만나는 게 중요한데. 아이, 못 이겨. <laughs> 쉽지 않다. 보충소, 집정관, 아바투르 다들 고점 보네. 공중동무라고. 무서운 사람들이야. 사기칠 생각이 드글드글해 다들. 아유, 무서워라. 자, 드라켄입니다. 영웅 능력을 사용해 지닌 광물을 최대 6개까지 그만큼의 점수로 적립할 수 있습니다. 선술집 단계당 한 번씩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라운드 시작 시 3점당 1 광물 하나를 얻습니다. 딱 봐도 후반에 넘치는 돈으로 사기를 쳐야겠다 각이 나오죠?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근데 나 왜 대지는 이러지? 심지어 1렙 롤이네? 7뎀에서 8뎀 맞겠는데? 쉽지 않다. 아, 다들 상위권에 있어. 하하, 이걸. 아, 이 칼달리스! 아! 왜 나만. 어우, 쉣. 대군주 칼달리스가 제일 끔찍한데. 괜찮아. 천이면 뭐 데미지 얼마 없지. 77.
업그레이드 완료.
이거는 와? 이렇게 최대한 덜 맞게끔 투자를 해주고요. 이것도 뭐 거의 의미는 없지만 1, 2뎀 때문에 사는 그림이 가끔 나와? 이러면은 최대한 체력 아끼면서 가보자. 아, 진짜 너무 강하다. 얘는 뭐, 아, 나 왜 제일 강한 애들만 만나? 이거는 말도 안 된다고.
방어력 5라서 못 잡아요. 뮤탈리스크 때릴 때마다 4뎀씩밖에 안 들어가잖아. 튕기는 거는 데미지 의미 없고. 점사하면 모르긴 하는데 점사는 <coughs> 안 되겠지? <coughs> 뭐 벌써 14뎀이야. <coughs> 좋아. 하늘이 정해졌다. 아모님께서 속삭이셨다. 메카닉을 하라고. 속삭이셨다. 메카닉을 하거라 푸딩아. 메카닉이 답이다 푸딩아. 메카닉을 하거라. 렙업을 안 치네 애들이. 그럼. 아, 존나 아파 진짜. 아니 왜 나 자꾸 최대 투력으로 쳐맞냐? 버그 아님? 이런 판은 진짜 답 없는데? 옛날 그 발레리안 아무도 협상 안 해주는 거 볼 때 그 느낌 나네 지금. 체력 벌써 50 밑으로 떨어지. 이거 말이 되냐고요 이게.
통신 채널 잘 들립니다.
좆됐네 이거.
업그레이드 완료.
아하하, 살려줘. 최대한 용병기물 다 잡고 가야겠다 이거는.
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 진짜 소름 돋네. 나 만나는 애들마다 나보다 약간씩 강한 거 실화야? 다른 애들 만나면 안 강한데? 어? 내가 이길만한 애들이 보여. 근데 미친듯이 피해가. 이길만한 애들이 보이는데.
잘 들립니다. 대기 중. 부르셨나요?
통신 상태 이상무.
이거 하고 수리비행정. 어차피 두 개 다 사놓기만 할 거면은 그냥 스택 쌓는 게 나아. 이거는 발견 봐야겠어요. 강급이라도 띄워야 되겠다. 아니면은 워필드? 필드도 나름 괜찮은데. 워필드 나올까? 워필드 나오면 수리비행정 넣으면서 진행 가능하거든? <clears throat> 아, 다행이다. 할만해졌어. 이제 여기서부터는 진짜 하느님만 <laughs> 믿어야 돼. 응? 내가 성장을 이제부터는 진짜 빠르게 할 건데 이게 성장이 안 나오잖아요? 성장을 빠르게 못 하잖아? 아니면 트럭이 갑자기 나오잖아? 이러면은 이제부터 힘들어. 그 만나면은 억가가 가끔 있거든? 하늘은 왜 드라켄을 낳고 누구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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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낳아가지고 이러면서 원망밖에 못하는 일이 벌어진다고. 하늘은 왜?
업그레이드 완료.
<clears throat> 레이너 가자.
통신 상태 이상무. 영상은 끝났다.
살아야 한다. 살아야 한다. 게임 터트리겠다. 잠그지 말까? 잠그지 맙시다. 이거는 생각해보니까 <clears throat> 요거보다 더 좋은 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. 아, 니들 부두술하지 말라고. 나 무서워 죽겠어 지금. 대군주네. 대군주가 이거 뭔 사기를 칠지 모름 지금. 체력 100이야. 하느님 맙소사 할 뻔. 이 드라켄은 뭔가 개 쫄리는 맛이 있어. 와, 오우 쉣.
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다음 턴에 얜데? 큰일 났네. 제발. 근데 얘도 잘 찾았네. 아, 참. 수리빙정 있어가지고 버틸 수 있을지도? 오케이. 넌 내 거야. 우후. 2만 딸깍. 원정대.
계속하라, 작전 사격.
야스코인. 잘 풀리고 있는데 튕긴 적이 있어가지고. 누구랑 싸우고 있어. 누구랑. 시어너야? 시어너 같기도 하고. 야, 근데 이게 탱크가 없네. 레이너 홀수로 돌리기 좀 그런데. 아니면 공사 풀려서 쌍레이너라든지 나오면 좋을 텐데. 해방선? 글쎄다. 메카닉이잖아요. 메카닉이지. 가자 메카닉. 탱크는 없지만 상대도 탱크 없는 건 마찬가지야. 23,000.
적과 마주쳤습니다.
이거는 뭘 합쳤나? 네? 토스랑 합쳤나? 이걸 토스랑 합치네? 오.
군단이 자라난다.
명령을 내리십시오.
말씀하십시오.
와우.
야호! 잠깐만, 이러면은 4개니까 상관없겠다. 템먼?
군단이 자라난다.
전투를 위해 태어났다.
6렙을 가야겠다. 필드에다가 싹 다 넣어야 돼. 지금 사이클론, 응급 다 그냥 집어넣어야 돼. 38,000. 오케이. 다음 턴에 업하고 엮는 각이다. 사이클론 찬양해. 사이클론은 신이야. 사이클론 좋아요. 야, 이 재구충 뭐야 이거. 다행히 물량으로 이겼네. 제일 위험한 놈이었어 얘가. AI 턴이면 이거 확실히 우승 선언인데? AI 맞다 이 정도면.
업그레이드 완료.
Let's go.
군단이 자라난다.
레이너 here. 라데. 중폭이 맞겠지? 아, 워빌드 언제 나와, 워빌드. 야, 저 강급으로 정예화할 게 지금 후련밖에 없구나. 잘 가시오. 잘 가라, 시체야. 33,000. 어우, 잠깐만. 여기도 좀 힘드네. 보호막은 또 어떤 사기를 칠지 몰라. 다음 라운드에서 억까만 안 당하면 되겠다. 일단 저거를 쓰려 해도 압축을 해야 돼서.
군단이 자라난다.
애매하네. 아, 나 탱크 없는데. 오필드님 어디 가셨어? 레이너가 탱크야. 레이너. 저격수 딜봐 탱크지. 야, 공격력 70 총을 쏘는 사람이 어딨어? 이게 탱크지. 탱크 여기 있네. 안 떠.
군단이 자라난다.
아니 진짜 뭐임?
와우.
아휴. 데미지. 아, 여기 무섭다.
말해보라고. 자세히 말해보라고.
사령관이다. 와, 154. 이게 탱크지? 미친놈이네 이거. <laughs> 야마토포가 왜 여기 있죠? 오빠라. 와, 한방컷. 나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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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용. 씨발 5kill 나왔다. 이제 나와.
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, 대장.
간다. 레이너 저격수.
적과 마주쳤습니다.
지렸다. 오늘 폼 미쳤다 그냥. 응? 오늘 그냥 세계 최고로 잘하는 푸딩 폼이다 이거는. 컷. 아, 연전 연승을 하는구만. 아, 오케이 GG.
무슨 일인가?
160% 공증 레이너? 이게 탱크고 이게 야마토포고 이게 배틀이고 이게 대물 저격소총이지.